고위험 시설에 대한 방역 패스는 분명히 필요합니다. 지금처럼 확진자가 델타 유행 때 많이 늘었었거든요. 그래서 방역 패스가 적용이 좀 확대가 됐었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 감염이 확산이 될 때는 필요하지만 기본권, 학습권이라든지 국민의 신체 결정권, 그다음에 본인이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그런 것을 제한하는 것이 꼭 필요한 단계인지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패스를 위해서, 방역 패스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백신 접종을 2차까지 완료를 하셨어요. 그중에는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신 분들이 계셨고, 그런데 이번에 델타가 유행하고 오미크론이 유행하면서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7월부터 3차 접종을 했는데 11월, 12월부터 다시 오미크론에 뚫리면서 엄청난 숫자, 우리나라 인구수로 하면 거의 40, 50만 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백신 접종을 통해서 이 코로나19를 완전히 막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오미크론이 들어와 있지만 유행하는 그 속도가 다른 나라보다 느려요. 그 이유는 국민들이 마스크를 정말 잘 쓰고 마스크 공급이 굉장히 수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방역 패스를 적용하는 것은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서 고위험 시설에 가능한 한 좀 적게 가고 백신 접종을 했더라도 돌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자제를 하자는 목적이 많죠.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 문제가 됐던 게 학원, 학교도 마스크를 쓰지만 학교는 식사를 하는 공간이에요. 더 오래 머무르는데 학원은 마스크를 쓰고 식사를 하지 않는 공간인데 방역 패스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많은 청소년들이 부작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백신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문제가 됐던 게 마트랑 백화점이에요. 마트와 백화점에서 고객들이 마스크를 쓰고 일을 볼 때 감염이 된 사례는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대부분 종사자들께서 일을 하다가 감염이 되신 사례고, 그렇다면 우리가 지하철이나 대중교통처럼 많이 붐비는 곳, 얼굴을 마주보고 다녀야 되는 곳에서는 환기도 잘 안 되는 곳에서 방역 패스 적용이 안 되고 있죠. 물론 거기에 대해서는 기본권 우리가 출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해야 된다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 마트나 백화점도 일상의 기본권이 꼭 필요한 공간이고 그 넓은 공간에 환기가 잘 된다면 감염의 위험은 극히 낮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방역 패스가 문제가 된 것은 이렇게 형평성 문제가 떨어지는 어떤 비합리적인 무언가 다른 원인에 의해서 백신을 더 접종하게 만들기 위한 그런 하나의 수단이라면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힘들어하시는 것이고, 만일 이것이 영양제 주사처럼 여러 번을 맞아도 부작용이 없다면 누구나 맞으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아는 많은 분들이 1차 접종 후에 힘들어하셨고 2차 접종 후에 응급실을 3번을 가신 분이 계세요. 흉통으로. 그분은 직장에 출근을 하기 위해서 부스터를 맞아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상담을 여러 번 오셨고요. 아이를 복지관에 데려다 줘야 되는데 복지관을 출입을 못하기 때문에 혈전 수치가 높은 분도 백신 접종을 하셔야 되는 이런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정부가 분명히 2차 접종까지 완료하면 백신이 완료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후에 갑자기 6개월이 되고 3개월로 부스터가 앞당겨졌죠. 그런 점에 대해서 정부가 좀 합리적인 저는 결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만약에 마트나 백화점 같은 경우도 12월처럼 뭐 7천 명 이렇게 나올 이렇게 대유행할 때라면 법원이 어떤 결정을 내렸을까 아니면 교수님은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가 궁금해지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크게 달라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7천 명, 1만 명이 나오더라도 저는 마스크를 쓰는 공간에서는 분명히 우리가 어느 정도 그 방역을 지킬 수 있고요. 지금 오미크론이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죠. 자, 오미크론은 확진자가 굉장히 빨리 증가해요. 왜냐하면 이 상기도, 코나 목에서 바이러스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지금 같은 방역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검사를 좀 더 신속하게 해야 됩니다. PCR 검사에 의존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집에서 신속항원 검사를 이용하면 바로 나와요. 그 검사가 되면 바로 격리를 스스로 하면 가족 감염이 안 되죠. 우리가 청소년들이나 어떤 어르신들이 고위험군들이 백신 접종 후에 돌파가 되는 경우 대부분 가족 감염이에요. 가족 내 감염을 차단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방법이기 때문에 7천 명, 1만 명이 됐다고 해서 기본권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저는 방역 패스는 합리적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그러니까 방역 패스가 결정됐던, 특히 이제 마트랑 이제 백화점이나 이런 데가 결정됐었던 가장 주된 이유 중에 하나는 실제로 백화점에서의 집단 발병 사례들이 실제로 있었죠. 그래서 뭐 직원이 걸린 이후에 이제 이용을 하는 이제 고객들이 실제로 걸린 적이 사실 있었고요. 그다음에 마트하고 백화점의 여러 가지 문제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식당들은 이제 방역 패스와 이제 식당 카페와 같은 동일한 조건이 되지만 이런 매대에 해당되는 그런 앉아서 식사하는 공간들 같은 경우들 있잖아요. 보통 지하에 많이 있는 그런 음식 하는데 그런 데는 이제 방역 패스가 잘 적용이 되지 않는 측면들이 사실 실제로 있긴 있었고요. 또한 그런 부분들이 외부 백화점이나 마트 바깥에 있는 식당이나 카페에 비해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일장의 불평등성과 관련돼 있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 이제 마트랑 백화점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집어넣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마트랑 백화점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조금 더 고민이 필요했으면 하는데, 다만 그 결정 시기가 우리나라 내에서 그러니까 아까 이제 앵커님도 말씀하셨지만 7,000명, 8,000명이 나왔고 중환자 환자가 1,200명이 넘는 상황, 매우 위기 상황에서 사실은 그 방역 패스, 특히 마트랑 그다음에 이제 백화점이 결정이 됐었던 측면들이 있기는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좀 불가피한 측면들이 있었던 측면들이 있고, 그리고 앞으로 오미크론과 관련돼 있는 부분들에서 말씀을 드리는데, 오미크론 같은 경우에 말씀하신 대로 천은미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훨씬 더 전파력이 강하고 또 많은 확진자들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 마스크를 착용을 잘 하는 게 중요할 수도 있지만 마스크 착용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거리두기를 같이 하면서 방역 패스를 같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거리두기 자체는 전반적인 접촉을 줄이는, 그래서 접종자든 미접종자든 다 같이 접종을 줄이는 효과들이 있어서 그러니까 접촉을 줄여서 그래서 전체적인 유행을 꺾는 측면들이 있고요. 거기에 방역 패스는 그중에 미접종자들이 감염이 됐을 때 생기는 여러 가지 중증의 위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막는 약간 선택적인 방역에 해당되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거리두기하고 방역 패스, 거기에 백신 접종이라는 이제 상수 조건, 이 세 가지가 맞아떨어져야 뭐 델타든 오미크론이든 다 이겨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미크론이 만약에 상황이 됐었을 때 만약에 뭐 확진자가 10,000명, 뭐 2만 명, 4만 명 이렇게 되는 상황이 됐을 때 뭐 미국을 지금 봐도 마찬가지지만 미국이 지난주에 80만 명 정도의 주당 확진자가 나왔고, 그러면서 입원 환자가 지난 겨울에 입원 환자 숫자를 넘어서기 시작을 했고, 미국이 지난달에 1,200명대 사망자인데 지금 2,000명씩 사망을 하는 상황들이 이루고 있거든요. 너무 많은 확진자가 나오니까 오히려 오미크론의 경증화에 해당되는 비율이 다 상쇄되는 상황이 미국에서 벌어지는 상황이라 우리나라 내에서도 분명히 1월 말 또는 2월 넘어가서 오미크론이 주종이 되면 같은 거리두기를 하고 같은 방역 패스를 적용하더라도 매우 어려운 상황들이 될 거고, 또한 중환자들도 매우 늘어날 수 있는 상황들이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상황을 생각을 한다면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 거리두기를 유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거의 게다가 방역 패스를 통해서 미접종자들을 보호하는 정책들이 계속 실현되지 않는다면 매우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다는 부분들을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뭐 지금 이재혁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뭐 7천 명, 8천 명, 뭐 1만 명, 2만 명 나왔을 때 상황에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되겠죠. 그런데 그 점 저도 동의합니다. 근데 이 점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뭐냐면 방역의 입장에서 이익과 편익을 고려해서 분명히 상황이 달라질 수 있는 건 분명히 있지만 지금 헌법재판소와 지금 이 행정법원에서 얘기하고 있는 사법적 측면에서의 논리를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제가 이해하는 한 이 헌법에서 보장된 국민의 기본권 중에서 자기의 결정권, 신체의 운명을 결정하는 자기의 결정권은 공공복리에 필요해서 하는 기본권 제한보다도 가장 앞서 있는 최우선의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분명히. 그래서 뭐라고 표현이 돼 있냐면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이 자기 결정권을 본질적인 그 기능과 역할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공공복리에 의한 목적으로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다. 근데 그 제한도 최소한의 제한이어야 되고 동시에 뭐 침해성이나 적합성이나 비례성을 고려해서 한계를 갖고 그 한계를 신중하게 된다는 우선순위가 분명히 있거든요. 이게 왜 그렇게 됐을까요? 이건 헌법재판소에서 여러 차례 판례를 거쳐서 나온 확립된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저기 아마 저기 정재훈 교수님은 진료 안 하시니까 모르지만 이재학 교수님은 현장에 진료하시니까 매일 부딪히는 문제 중에 하나가 수술 하나 하든 시술할 때 환자의 동의서 반드시 받죠. 그건 확립된 겁니다. 그리고 연명치료 결정할 거냐 아니면 본인의 의사가 없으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공공복리라는 부분이 일종의 잘못 오용된다면 누가 공공복리에 공공성이 있다고 판단할 겁니까? 잘못 판단된다면 우리가 지금 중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전면적인 지역 봉쇄와 뭐 항문으로 PCR 검사하는 것 같은 그런 우리가 보기에 좀 불합리한 일들도 공공복리라는 이름으로 제한 시행된다면 이 부분은 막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분명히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기본권이 최우선이어야 되고 공공복리는 제한을 갖고 시행돼야 되는 부분이 있다는 점에서는 방역의 입장하고 좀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좀 이해하고 이 점은 좀 고려하는 것이 필요하고 저도 전문가예요. 과학자고. 여기 다 과학자인데 과학자가 최대한 빠지면 안 되는 부분이 방역의 입장에서만 시각이 잡혀서 전문주의와 행정의 편의에 의한 이런 부분에 너무 사로잡히면 안 됩니다. 국민의 기본권
저보고 그런 거에 사로잡혔다고 생각을 해서 말씀하신 건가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좀 과하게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근데 아니, 과한 측면들의 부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그러니까 국민의 건강과 건강 추구권도 있잖아요. 헌법상의 권한에서. 그러니까 국민이 건강하게 코로나의 위험 속에서 이겨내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로 방역 패스를 이용하는데 다만 방역 패스를 이용할 때 우리나라가 그 부분에 있어서 접종 의무화를 했던 부분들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방역 패스를 통해서 접종을 어느 정도 촉진하는 것들로 쓰이고 있긴 하지만 근원적인 원칙들은 일단은 미접종자들을 보호한다는 측면들이 강하게 선정이 됐기 때문에 근데 다만 저도 마찬가지 제가 뭐 중국처럼 뭐 전면 봉쇄를 한다든지 그런 건 아니고 다만 방역 패스라는 부분이 생각보다 그렇게 기본권을 침해하는 수준을 그게 큰 건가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만 방역 패스를 통해서 만약에 손해를 보거나 기본권에 제한이 되는 측면들에 있어서는 국가 차원에서 어떻게 해결할 건가에 대한 노력들은 분명히 있어야 되고 다만 쟁점에 해당되는 몇 군데 영역에 대해서는 국민적인 공감대를 얻고 국민들과 함께 가야 되는 부분은 필요하다고 하지만 우리나라가 지금껏 시행했던 많은 영역들의 방역 수단들이 그렇게 외국보다 특히 아주 자유적이고 우리가 민주국가로 생각했던 많은 국가들에 비해서 그렇게 많은 제한들을 국민들에게 했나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래도 우리나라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적어도 최소한의 그런 기준들은 지켜가면서 방역을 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지금 미접종자 보호를 얘기를 하셔서요. 미접종자가 지금 6%입니다. 그중에 청소년들은 이제 대부분 중증으로 안 갑니다.
자, 지금 미국이 확진자가 많이 나오는 거는 미국은 비만도가 40%가 넘어요. 그리고 아직은 델타가 대부분 중증자를 많이 나오고 있고 우리나라는 마스크를 미국처럼 안 쓰지 않습니다. 마스크가 가장 최고의 방역이고, 자, 그러면 6%의 그렇죠.
백신이 아니라 마스크가 최고의 방역이라고 보시는군요.
<laughs> 6%의 그 미접종자들은 백신을 맞지 못하는 분이 대다수입니다.
예.
아까 말씀 자기 신체 결정권, 나는 고위험 시설에 가지 않고 사람을 만나지 않고 백신을 맞을 수 없다. 나의 건강을 내가 지키겠다는 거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백신을 맞지 않으면 너의 기본권을 사용할 수 없다. 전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전 세계 최고의 접종률을 갖고 있고요. 이런 상태에서 더 이상 백신 접종을 위해서 맞지 않으면 기본권을 사용할 수 없다. 저는 그 점에 대해서 정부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방역 패스가 접종을 강요하는 수단이 돼버렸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지금 저한테 외래 오시고 저한테 상의하는 분들은 다들 부스터를 왜 맞으세요? 문의를 해보면 맞으라고 해서 맞습니다. 제가 맞지 않으면 직장을 다닐 수가 없습니다. 아이를 데리러 갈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확진자가 많이 늘었을 때 사망자가 많이 나왔어요. 그게 확진자가 늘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위드 코로나로 갈 때 병상이 없어서 그랬어요. 입원 환자 중에 11월, 12월에 병상이 없어서 중환자실에 가지 못하고 재택에 계시다가 나빠진 분들이 다 접종 완료자입니다. 접종 완료자 중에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은 그만큼 코로나19에 특히 델타에 취약했기 때문에 중증으로 가셨어요. 그분이 병상이 있었고 초기에 항체 치료제를 주사 맞았다면 다 좋아졌어요. 제 환자분 폐기능 20% 환자 집에 재택시켰지만 바로 제가 진단서 써서 그분은 어떻게 병상을 마련해서 항체 치료를 바로 맞고 12일 만에 퇴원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정부가 위드 코로나를 갈 때 병상을 충분히 준비하고 조기 치료의 시스템을 마련했다면 그 12월에 많은 사상자나 중증자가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면 오미크론이 지금 확진자가 많이 증가를 하더라도 오미크론은 남아공의 델타, 남아공에서는 젊은 층이 많았지만 치사율이 10분의 1로 나옵니다. 그 말은 독감과 유사한 치사율이 나와요. 그렇다면 우리가 오미크론을 대비할 때 확진자가 지금보다 10배가 는다면 지금의 치사율 정도가 유지가 되는 거죠. 저는 우리나라 국민들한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백신 접종을 정부를 잘 따라주는 국민은 없습니다. 이렇게 마스크 잘 쓰는 국민은 없습니다. 그런데 일부 맞지 못하는 국민들, 안 맞는 게 아니에요. 맞지 못하는 국민들의 기본권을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는 정부가 다시 한번 재고를 해주셔야 되고, 오미크론이 확산이 될 때 오미크론의 적절한 대처는 조기 진단, 조기 치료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과학적으로 몇 가지 정보에 대해서는 전문가들의 합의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첫 번째 내용은 뭐냐 하면 마스크라고 하는 것이 전파 속도나 감염 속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제어가 가능한 중요한 수단입니다만 감염되었을 때 중증화율을 떨어뜨려주는 수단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백신의 효과라고 하는 것은 마스크의 효과에 더해서 감염되었을 때 중증화율을 떨어뜨려주는 그런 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백신 접종을 권고를 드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전 세계 모든 당국과 전문가들이 일치된 권고를 내리고 있습니다. 개인의 건강 관점에서 접종하시는 것이 접종하지 않는 것보다 사망이나 중증화 위험이 훨씬 더 접종하는 것들이 떨어지기 때문에 권고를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중증화의 관점을 반드시 봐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피해를 받는 게 지금의 팬데믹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왜 정부가 병상 확보를 하지 않았냐, 그다음에 병상 확보가 부족했다, 이런 지적은 당연히 수용되어야 됩니다만 확보할 수 있는 병상 수에도 한도가 있습니다. 1,000병상이 2,000병상, 3,000병상, 4,000병상씩 몇 배씩 늘어나지 않지만 확진자와 감염자는 몇 배씩 늘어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다면 감염의 속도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피해라는 그런 관점에서 본다라면 저는 방역 정책과 백신이 모두 포괄적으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당연히 빨리 진단하고 치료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요소이죠. 하지만 유행의 규모를 우리 사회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으로 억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그리고 그 억제하는 그 수단이 사회 경제적인 피해도 최소화가 되면서 기본권도 보장이 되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은 합니다만, 여기서 또 하나 문제가 되는 것이 최재욱 교수님께서 이제 자기결정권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근데 자기결정권보다 저는 더 앞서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가의 의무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거든요. 그러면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수단이 과연 백신이고 방역 패스인가인가에 대해서 과학적인 근거를 먼저 제시하는 게 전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저는 백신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가장 중요한 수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방역 패스에 있어서는 방역 패스에 있어서 과학적인 근거가 모자라다 아니면 근거가 부족하다라는 지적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방역 패스의 기본적인 원리라고 하는 것은 미접종자를 보호하는 한 가지의 논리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의 논리가 있죠. 첫 번째로는 다중이용시설을 무작위 사람들이 이용했을 때 과연 접종자와 미접종자 중에서 누가 더 감염자일 확률이 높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 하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접종자보다 미접종자가 전파를 더 많이 시킨다라는 근거도 최근에 나와 있는 겁니다. 이런 데이터들이 나와 있거든요. 거기에 더해서 미접종자에 대한 보호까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방역 패스가 가치가 있는 것이고요. 하지만 이런 이익을 얻어내기 위해서 제한되는 기본권이 너무 크다라면 거기에서는 조정이 필요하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다시 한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분명히 방역 패스는 기본권 훼손이 심각한 겁니다. 지금 현재 방역 패스는.
당연히 보완되고 그런 점들이 좀 아까 얘기한 방역 패스를 할 수 없는, 접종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을 보완하고 보호하고 하는 부분들은 있어야 되죠. 근데 그것이 방역 패스 정책을 할 때 미리 준비되어 있었다는 뜻에서 이번 행정심판 정지가 나온 거고요. 중지가 나온 거고 앞으로 그렇게 해서 잘 보완하고 그러면 할 수 있겠죠. 그다음에 한 가지 더 명확하게 할 게 있습니다. 정재훈 교수님이 얘기하신 부분 중에 국민의 기본권, 자기 결정권과 관련된 부분은 그 어떤 뭐 국가가 필요해서 국민 건강을 보호해야 되거나 뭐 재산권을 보호해야 되는 것보다도 항상 먼저 앞선다는 것은 이미 헌법재판소에 여러 차례 판례가 있고 무수히 많은 판례와 무수히 많은 논의와 과거 이 많은 경험을 통해서 확립된 겁니다. 그거는 제가 얘기가 아니고요. 그건 그 견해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우리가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만 방역과 과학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 동의합니다. 뭐 방역의 효과 있고 백신의 효과 있고 다 있죠. 그러나 이 부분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국민의 입장에서 시민의 입장에서 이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기본권 훼손이라고 생각하는지 안 하는지를 귀 기울여 듣고 그 부분을 판단해야 될 부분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 아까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이 점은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 좀 아까 말씀드린 것과 주제가 맞물리는 건데 11월 1일 위드 코로나 정책을 시행하고 나서 지금 75일이 지났습니다. 75일 경과한 지금까지 현재 사망자 6,259명이에요. 근데 위드 코로나 시행 후에 사망한 환자가 3,429명입니다. 그 전에 지난 1년, 2년 동안에서 거의 위드 코로나 전에는 2,830명밖에 안 됐어요. 54%가 불과 75일. 그 사실 사망 따지면 두 달도 안 되는 사이에 사망한 거예요. 위드 코로나라고 얘기할 수 없죠. 위드 코로나로 인한 희생자와 함께한 이 두 달입니다. 이거는 위중증 환자 관리와 중환자 병상 확보를 못해 생긴 정책 실패가 명확하고요. 그러한 정책 실패가 다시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부분에 있어서 모든 정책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되는 거고, 그런 와중에 지금 방역 패스나 백신 접종과 같은 이 문제로 또 여러 가지 정책 혼선을 빚으면서 신뢰와 연대가 깨지고 있다는 이 부분의 패러다임을 왜 이런 문제가 생겼는지를 들여다보고 패러다임을 바꿔야 될 노력을 해야지.
네네. 근데 아까 그 위드 코로나 때 단계적 일상회복이 시작됐을 때 그때 만약에 그냥 그걸 안 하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계속 유지를 하고 방역 패스를 좀 더 강화시켜서 했으면 그래도 그렇게 사망자가 많이 나왔을 거라고 보세요?
그러면 당연히 말씀하신 대로 위드 코로나가 아니죠. 그때 방역 패스하고 이런 건 위드 코로나가 아니고 그냥 전면적으로 똑같이 진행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 많은 여기 계신 전문가 다 똑같이 얘기했습니다.
With 코로나 전반적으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이다. 찬성하고 저도 그런 면에 찬성했어요. 그러나 분명한 전제 조건은 중환자 관리와 중환자 병상 확보와 의료체계 역량 강화가 제대로 안 된다면 이 부분은 안 된다라는 얘기를 많은 부분들이 지금 강조했는데 지금 뒷부분이 안 된 거잖아요. 그래서 실패한 거 아닙니까? 그 점은 명확히 해야죠.
그러니까 그 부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위코로나를 하면서 실제로 관리에 실패했던 부분들은 델타 변이의 측면들, 그리고 두 번째는 델타 변이 때문에 백신 효과가 더 빨리 떨어졌기 때문에 예상보다 확진자도 증가됐고 또한 중증 환자도 증가됐습니다. 그러니까 정부 차원에서 중증 환자를 볼 수 있는 부분을 충분히 준비 못한 부분들은 분명히 비난받아 마땅하거든요. 근데 오히려 단계적 일상회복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했던 예방접종률에 올리는 것, 특히 델타 때문에 백신 효과가 떨어지고 오미크론 때문에 백신 효과가 더 떨어지는 문제가 더 생겼기 때문에 오히려 중증 환자를 줄이기 위해서 백신 접종을 독려해야 되는 게 더 중요한 상황이 돼버렸거든요.
그럼요. 그건 필요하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것 중에 그러면 백신 접종을 독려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그럼 뭘 선택할 수 있느냐고 생각을 해보면 일단은 방역 패스를 통해서, 그러니까 거리두기를 강화한다고 해서 백신 접종을 늘릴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방역 패스를 통해서 미접종자들이 보호받을 수 있는 조치도 해야 되기는 하지만 방역 패스, 특히 델타 때문에 효과가 떨어진 부분들 때문에 3차 접종이 매우 중요하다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 동의하실 거 보고, 3차 접종이 중요해서 많이 올라가니까 단계적 일상회복 때 가장 실패했던 60세 이상의 중증화 비율이 이제 60세 이상의 80% 정도의 3차 접종을 마치고 나서 중증 환자가 급감하는 상황들을 맞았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단계적 일상회복을 다시 한번 시도라도 해볼 수 있는 상황을 만들려면 일단은 백신 접종률이 올라가야 되고 또한 미접종자가 보호돼서 중증 환자가 덜 발생해야 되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정책의 실패를 경험한 정부 입장에서 또는 감염 전문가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방역 패스를 강화하는 정책을 하자고밖에 얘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는 거죠.
아유, 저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 필요성과 그런 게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그러나 그 필요성을 인정하되 그러한 가운데서 자발적 접종을 하는 거에 더 나아가 백신 패스를 하는 것까지 해서 강화해야 되겠다는 필요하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소한의 그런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여러 가지 부작용이나 그런 걸 고려해서 정책을 하고 준비를 하고 그러한 부분들을 하는 걸 통해서 기본권은 침해를 최소한의 수준에서 운영돼야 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하는 거는 그러니까 보완해야 되는 부분들을 인정을 하는데, 네.
예. 잠깐만요. 맞죠? 예, 바로 그 제가 말씀드린 지적한 이게 이번 행정법원에서 판결문의 마지막 문단이에요.
제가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제가 그걸 부인하는 부인하는 부분이 아니라 저는 방역 패스라고 하는 부분 자체가 그 방역 패스라는 것 자체를 무력화하려는 그런 영향들 또한 그런 부분들을 막자고 하는 거고요.
동의하시는데 왜 그런 게 <laughs> 이게 이 부분을 지적하는 거예요? 딴 게 아니고. 네.
당연히 말씀하신 부분에 대한 보완은 당연히 필요해요. 그리고 국민들도 공감해야 되고 국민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도 아, 이제 방역 패스가 정말 이래서 필요하다는 것들을 느끼게 하는 부분들이 준비가 부족했던 부분들은 어쩌면 잘못일 수도 있고 그건 전문가의 책임들도 있을 수 있죠. 저도 뭐 전문가로서 그 부분 설득 못했던 부분은 잘못한 부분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방역 패스 자체가 필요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으로 흘러가면 안 된다는 부분을 강조한 거예요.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방역 패스가 필요 없다는 말은 아무 전문가도 하지 않습니다. 방역 패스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방역 패스가 불필요한 것에 적용이 되는 것이고 지금 연령별로 저는 이 접종에 대해서 보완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60세 이상은 자발적으로 3차 부스터 대부분 맞으셨습니다. 우리가 무증상 환자를 보면요. 20대 이하의 60%가 무증상이에요. 델타 때까지입니다. 오미크론은 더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임산부라든지 여행객이라든지 요양시설에 계시는 분들이 50%가 무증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2,700만 명 데이터입니다. 그러면 젊은 청소년들이나 20대, 30대들이 무조건 부스터를 맞아야 되냐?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1회 접종만 하더라도 청소년들은 교차 접종, 교차 면역이 있어요. 감기만 걸려도 코로나 교차 면역이 있어서 아이들이 무증상이에요. 그럼 20대, 30대들이 부스터를 다 맞아야 될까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건강하고 접종해서 아무 문제가 없다? 나는 맞겠다. 맞으시면 돼요. 하지만 나는 너무나 큰 부작용으로 도저히 못 맞겠다. 그분은 좀 더 개인 방역을 신경 쓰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사실은 생활치료시설에 항체치료제 얘기를 지난 3월부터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답변이 뭐냐면 당국에서 의료진이 부족해서 생활치료시설에 항체치료제 투여를 못한다고 하셨어요. 그게 1년을 끌어오다가 이번에는 생활치료시설에 항체치료제를 풀어주겠다고 해서 들어가기 시작했죠. 자, 제가 생각하기에 많은 우리 확진자들이 이 항체치료제를 초기에 주사를 맞았다면 정말 많은 분들이 이번에 이렇게 사망자가 많이 나온 경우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중증으로 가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왜 그때는 의료진이 없어서 되고 지금은 더군다나 확진자가 많이 늘었는데 의료진이 생겨서 주사가 가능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단 전문가로서 몇 가지 과학적 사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청소년의 중증화율이 낮은 이유에 대해서 다른 감기 바이러스와의 교차 면역에 대한 것들은 가설이 제기가 되어 있는 것이 완전히 확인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항체 치료제에 대한 부분인데요. 대한감염학회 치료제 권고안을 보면 지금 유행하고 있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상당 부분 항체 치료제의 효과가 감소되어 있는 것으로 나오고 오미크론 변이에 대해서도 해외 2개의 항체 치료제 제외하고는 효과가 없는 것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정정을 해드려야 될 것 같고요.
초기에 치료를 안 하셨어요. 전 델타까지라고 말씀을 드렸고 델타까지는 분명 효과가 있습니다. 오미크론은 당연히 항체 치료제 효과가 많이 떨어지는 거 되어 있어요.
델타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대한감염학회 치료제 권고안을 보시면 권고의 수준이 낮습니다.
그건 권고안이지 해외 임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 다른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요. 저희가 방역 패스의 존재 가치라고 하는 것이 저는 접종률을 제고하기 위한 목적이 어느 정도는 있지만 더 본질적인 목적은 무엇이냐 하면 사회적 거리두기를 최대한 덜하기 위해서 저는 방역 패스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심각한 피해가 있었고 그 심각한 피해가 단계적 일상회복 또는 위드 코로나라고 하는 것의 동기가 되었었죠. 그렇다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손실이 완전히 보상되지 않는 상태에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줄였을 때 그것에 대한 대안이 무엇인가를 봤을 때는 저는 방역 패스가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에 있어서 방역 패스가 저는 반드시 적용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식당과 음식점처럼 아까 두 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마스크 착용이 이루어지지 않는 시설에 대해서는 감염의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덜 하려면 방역 패스가 적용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마트나 아니면 이제 백화점 같은 마스크 착용이 잘 이루어지는 시설에서는 어떻게 보면 규제의 측면에서도 중복 규제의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조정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는 청소년에 대한 방역 패스 적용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런 것들은 방역 패스의 기능과는 조금 다른 면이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방역 패스의 목적이 아까 말씀드렸던 접종률을 높이기 위한 수단으로서 기능한다라고 본다면 청소년에 대한 접종을 우리가 어느 정도 수준으로 권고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에 국민들에게 대답을 해드려야겠죠. 그래서 청소년에 대해서 반드시 접종을 하셔야 된다 정도로 권고 수준이 높다라면 방역 패스 같은 것들을 동원을 해서라도 우리가 접종률을 높이기 위한 수단들을 강구를 해야 될 것이고요. 하지만 소아청소년 같은 경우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중증화율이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 상태이고 백신 접종으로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상 반응들이 있기 때문에 명백하게 이익이 더 큽니다만 노인들만큼 이익이 크진 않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접종을 의무화할 수 없다라는 측면에서 접종률을 더 이상 높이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방역 패스의 가치가 떨어진다라는 부분을 저는 법원에서 지적한 거라고 생각합니다.